네, 이제 2025년이 됐습니다. 새해에는 더 많은 행복을 누리시고 투자도 원하는 대로 잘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3월부터 대체 거래소가 생기죠. ATS라고 넥스트레이드 그 시스템이 생기는데, 넥스트레이드에서 모든 종목을 거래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한 700개 정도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제 그 700개 종목은 이제 시간의 단일가에서 한국거래소랑 이제 겹치지 않게 빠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간의 단일가 종가 베팅도 하고 있지만 아예 못하지는 않겠죠. 분명히 할 수는 있는데 700개의 종목에 대해서는 이제 할 수 없다. 뭐 종가 베팅을 뭐 하려면은 넥스트레이드에서 해도 되고 뭐 그런 상황이 있겠지만 많이 피곤해지죠. 8시까지 이제 해야 되니까 밤 8시까지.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것저것 생각해보면 3월부터 또 다른 이제 바람이 불 것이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었죠. 투자 성향이 맞지 않으면 주식을 시작하지 마라. 그래서 단편적으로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내가 진짜 투자 성향이 맞는 건지 안 맞는지 스스로 모르죠. 잘 모릅니다. 직접 하지 않는 이상은. 하락장도 맞아봐야 아, 난 안전을 중요시하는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엄청나게 급등하는 주식을 보고도 난 저거 무서워서 못 사겠다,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떻게 한번 기준을 세울까 했는데, 우연히 MBTI별로 이제 성격이 16가지 유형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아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챗GPT한테 물어봤어요. 그나마 제가 AI를 많이 써봤는데 챗GPT가 그나마 정확합니다. 계산들도 그렇고 여러가지 검색 찾아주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그 정보의 정확성을 챗GPT를 이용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분석형입니다. 저는 일단 ENFJ예요. 가끔 ESFJ도 나오는데 거의 ENFJ가 90% 이상 나옵니다. 한 10번 하면은 거의 9번은 ENFJ가 나와요. 일단 INTJ 전략가라고 나오죠. 투자 성향은 방어적이면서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 추천을 보면 미국 지수에서 이제 S&P 500 같은 거, VOO죠. 이런 걸 해라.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술주 위주로. 이 정도면 거의 중립적인 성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회피해야 되는 거, 변동성 높은 위험한 주식은 하지 말라 이거죠. INTP, 사색가 투자 성향, 방어적이지만 호기심으로 소액 고위험 투자를 해봐라. 이 호기심이 좀 많은 그런 성격인가 봐요. 추천은 소액의 개별 성장주, 스타트업, 그리고 기술 ETF. 충동적인 단타를 하지 말라. 워낙 이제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이러다가 크게 이룰 수 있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ENTJ 투자 성향 공격적, QLD 이건 QQQ의 2배짜리죠. 나스닥 2배짜리인데 레버리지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주식인데, ENTJ라는 성격이 뭐 지도자하면서도 사업가들이 유형이 좀 있다 그래요. 근데 이 사업가들이 뭐 성공한 사업가들만 보면 ENTJ가 정말 돈 잘 버는 그런 성격인가 보다 이러겠지만, 사업가라고 해서 항상 성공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괜히 위험한 거 이렇게 따라가다가 망하는 사람들이 더 대다수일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도한 예적금, 그러니까 안정적인 건 하면 안 된다, 이런 스타일이죠. 뭐 비트코인이나 이런 나스닥 2배나 개별주들, 고성장 산업들, 테크죠. 테슬라 뭐 이런 엔비디아 같은 애들, 변동성 심한 거를 투자해야 되는 성격이다. 제일 공격적인 성격인 것 같습니다. 투자에서 있어서. 이런 분들은 이제 장기 투자하면 답답하겠죠. 그리고 안정적인 뭐 슈드나 이런 VO도 답답할 겁니다. 이거밖에 안 올라? 이러면서. 좀 위험한 성격이네요. 어떻게 보면 주식 투자하면서. ENTP 변론가, 투자 성향 공격적이고 다양하게 분산 투자해라. 그리고 지나치게 안정적인 자산은 안 하는 게 좋다. 성격이 이렇게 공격적인 투자를 좀 좋아하는 그런 성격인가 봅니다. 자, 외교형 ENFJ, 제가 이런 외교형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게 되면 INFJ 방어적 안정적 자산, 제가 하고 있는 SCHD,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또 VOO, 제가 약간 이쪽에 좀 맞는 것 같아요. 안정적인 그런 성격이라서 저도. 그리고 큰 개별주, 변동성이 큰 거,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위험하니까 성격이 못 받쳐주는 거죠. INFP, 여기도 방어적, 네, 배당주들, 여기도 방어적 가치중심 투자, 뭐 배당주가 딱 어울리겠죠. 매달 꼬박꼬박 나오는 배당, 그리고 안정적인 그런 배당주들. 그리고 단기 매매, 단타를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ENFJ, 투자 성향은 균형적. 약간 그렇습니다. 제 성격도 보면 전 예적금으로 이렇게 안정적으로 계속 받고 싶어요. 이자를 편안하게, 마음도 편안하게. 근데 이게 성격이 막상 이래도 지금 제일 위험한 국내 주식을 거의 단타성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 제가 얼마나 주식 투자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지 이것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겠죠. 지수 ETF, 미국으로 따지면 S&P 500 같은 VOO나 스파이, 그리고 좀 더 공격적이고 싶다 그럼 QQQ 같은 거, 그리고 레버리지는 하지 말라고 합니다. QLD나 이런 것들 6%, 2배짜리, 3배짜리. 저도 이제 경험이 있는데 3배짜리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열심히 올려서 만들어 놨더니 한순간에 다 날아가더라고요. 그럼 정말 허탈해요, 사람이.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도 배당주와 성장주의 거의 혼합이죠. 이 슈드라는 종목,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래도 VOO, 애들한테는 이걸 사주고 있거든요. 저는 그래도 배당이 더 마음이 편해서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 솔직히 지금 이거랑 이거랑 고민을 제일 많이 했어요. 슈드랑 VOO 이 두 개를 가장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번 연도에 만약에 미국장 폭락이 나온다면은 아마 슈드에서 VOO 쪽으로 갈아탈 가능성도 있습니다. 과도한 레버리지는 하지 마라. 딱 제 성격 맞는 것 같아요. 좀 안정적인 걸 좋아하고. ENFP, 공격적이고 트렌드 중심 투자, 변동성 있는 개별 성장주. 이것도 엔비디아 같은 그런 종목들이네요. QQQ 같은 나스닥. 지나치게 보수적인 투자. 관리자형, 실용적이고 책임감, 안정성 중시한다. 매우 방어적이라네요. 안정성을 중시하고, 배당주, 예적금. 여긴 거의 주식 투자를 하시면 안 되는 그런 스타일 같은데요. ISTJ는.
변동성이 크다기보다는 주식 자체가 크잖아요, 일단. 그럼 제가 볼 땐 배당을 꾸준히 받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네, ISFJ 여기도 방어적이고 보수적. 아무리 많이 가더라도 VOO나 이런 S&P 그런 지수 ETF가 좀 맞겠죠. QQQ도 제가 볼 때는 좀 위험해 보입니다. ESTJ 균형적이고 실용적. 균형적이면 일단 VOO 같은 S&P 500 주식이 제일 좋죠. 지수 ETF 여기가 VOO 스파이죠. 그리고 우량 배당주, 기업은행이나 이런 것들 하면 괜찮다. 그리고 투기는 하지 마라. ESFJ 제가 성격들을 몇 명 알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래요. 주식 자체를 굉장히 무서워하시고 차라리 안정적인 직장생활이 낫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꽤 많더라고요. 여기도 예적금을 추천하고 배당 ETF를 추천한다. 그리고 고위험 투자는 안 하는 게 좋다. 거의 맞는 것 같습니다. ISTP 투자 성향 공격적, 단기 기회 포착. 그러니까 단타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장기 투자보다는 이런 단타 쪽을 좀 좋아하시는 성격인 것 같습니다. 예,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도 빨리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딱 그런 분들인 것 같습니다. 변동성 높은 개별주, 레버리지 ETF, ISFP 여기도 방어적이지만 가치. 여기는 공격적인 자산을 하지 말라고 하네요. 뭐 QLD나 이런 2배짜리는 하면 안 되고 단타도 하면 좀 안 될 것 같다. 이런 성격인 것 같습니다. 배당주나 ESG 투자를 해라. 그리고 ESTP 사업가형이죠. 투자 성향 매우 공격적이네요. 개별 성장주, 레버리지 및 단기 트레이딩. 아까 맨 처음에 봤던 것보다 오히려 더 공격적인 그런 성향인 것 같습니다. 이런 성격들은 이제 예적금을 회피하라고 적혀 있으니까 투자로 성공하거나 뭐 망하거나 둘 중에 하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업가 스타일들이. 그리고 ESFP 공격적이고 흥미있는 분야 투자, 트렌디한 개별주, 뭐 테슬라나 이런 건가 봅니다. 약간 기술적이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리고 회피는 안정적인 자산을 하지 마라. 여기는 거의 ISFP 빼고는 거의 공격적이네요. 다들 탐험가형은. 이렇게 해서 요약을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공격적인 투자는 ENTJ, ENTP, ESTP, ESFP. 그리고 방어적인 투자는 ISTJ, ISFJ, INFJ, ISFP. 중립적인 거는 저 여기 포함되어 있네요. ENFJ, ESTJ. 딱 중립적인 성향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정치도 그렇고 이런 투자에 있어서도 약간 중립을 많이 유지하는 편이고 성격 자체가 약간 그렇습니다. 변동성을 선호한다. 개별주 ENTP, ENTJ, ESTP. 정말 여긴 좀 위험하면서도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성격들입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요. 안정성을 선호한다. 배당이나 지수 투자해야 된다. INFJ, ISFJ, ISTJ 이렇게 해서 한번 봤는데 뭐 MBTI가 정확하진 않겠죠. 정확하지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성격 유형을 판별하는 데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ETF하고 잘 맞는지, 미국 지수나 이런 것들 주식과 잘 맞는지 한번 정리를 해서 MBTI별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